빨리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동태눈으로 본 캠핑의 동태눈입니다. 아까 첫 영상 보시면 저희 캠핑 가는 줄 아셨죠? 오늘 아쉽게도 예약을 해놓은 캠핑장을 못 가고 어쩔 수 없이 동태눈 티비가 아닌 동태눈으로 본 캠핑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짤 영상은 뭐냐, 제가 뭐 약간 뭐 아이디어적인 요소가 들어간 용품도 좀 보여드리고 그렇게 했었는데 이번 영상은 그게 아니고요. 보시다시피 이 카고박스예요. 저도 이 카고박스를 구입한 게 <laughs> 일 년 반 이 정도 됐을 거예요. 이 카고박스가 되게 유용한 게 뭐냐면, 캠핑하다 보면은 점점 뭐 물품이 많이 늘어납니다. 뭐 예를 들어 뭐 버너부터 뭐, 뭐, 뭐가 있지?
버너, 주방용품,
그치, 주방용품.
그리고 짜장하는 랜턴부터 시작해서
맞아 맞아. 캠핑 하루하루 다니다 보면은 의도치 않게 용품이 많이 늘어나요. 그럴 때 되게 유용한 박스예요. 이게 내하중이 백 킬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뭐 웬만한 성인분들은 뭐 이렇게 충분히 의자 대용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게 테이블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거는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 아, 그리고 여러분 참고로 제 카고박스는 용량이 칠십 리터입니다. 이게 칠십 리터, 오십 리터, 삼십 리터, 뭐 한 이십이 리터? 뭐 이렇게 종류가 한 다섯 가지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높이는 다 똑같아요. 근데 이 면적만, 그, 이 가로 면적만 줄어드는 거예요. 저는 제일 큰 거죠. 칠십 리터. 왜냐면 이 정도는 돼야지 제 용품들을 다 넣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제일 큰 걸로 구입을 했어요. 자, 그럼 저는 여기에 뭘 넣고 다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저희 첫 번째 열면은 뭐가 들어있냐면, 이거 뭔지 다 아시죠? <laughs> 그리고 이거는 아이스박스 그,
쿨러 받침대,
아 그래, 어우 똑똑해. 쿨러 받침대고요. 얘는 삼각대입니다.
화롯대,
화롯대, 제 자작 화롯대죠.
선풍기,
선풍기, 실타프, 그 인디언 행어, 워터저그죠? 그리고 그래, 방수포, 루메나 랜턴, 방염포랑 파이어콘, 빨래줄, 그리고 스트레치 코드, 그리고 뭐 이런 잡다구리한 거, 낚싯대도 있고, 루어 미끼죠?
방수포,
그리고 핫팩. 그리고 이거 뭔지 아시죠 여러분? 쓰다 남은 것들입니다 이거는. 자, 여러분 어떠세요? 많이 들어가죠? 이게 칠십 리터짜리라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삼십 리터, 오십 리터는 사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큰 걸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는 카고박스 상판입니다. 그리고 비비큐 의자죠. 네, 도마,
조리도구,
조리도구. 그리고 얘는
연장선,
어, 타프 연장선이고요. 설거지망. 네.
건조대, 냄비 및 접시,
그리고 이거는 냄비 및 접시, 버너, 루메르 랜턴,
버너, 코펠, 장갑,
코펠, 이런 따구리한 거, 미니 랜턴 두 개, 이소가스, 컵, 그리고 데크팩입니다.
통통이,
나사팩, 퐁퐁이, 일회용 젓가락하고 수저죠. 이거는 제 이 전영상에 찍은 적외선 감지 센서. 그리고 이거는 모기 기피제입니다.
모기,
일산화탄소 감지기, 모기향.
모기야,
자, 이것도 있네.
수세미, 컵받침대,
수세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뭐 있어? 여기도 데크팩하고, 혹시 이제 겨울에 동해 캠핑할 때 하려고 구입해놓은 핑거팩입니다.
해.
제일 작은 단조팩이죠. 아니 얘는 왜 계속 나오는 거야? <laughs> 스테인리스 종지. 자, 여러분 어떠세요? 많이 들어가는 것 같나요? 아, 이자가 빠졌네? 떨어졌네? 여러분 참고로 고든밀러 그 카고 박스를 사시면 이 앞면에는 로고가 없어요. 원래 이건 앞면에 로고가 있죠. 근데 원래 이 옆면에만 있습니다. 인쇄로. 근데 이거는 제가 따로 고든밀러 스티커를 구입을 해서 붙인 거죠. 그랬더니 얘가 아이가 떨어졌네? 혹시 여러분들이 고든밀러 저 카고박스 사셨는데 어 왜 나는 왜 정면에 로고가 없어? 이러, 이러시지 마세요. <laughs> 원래 없습니다, 정면에는. 자, 여러분 이 모든 게 다 여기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제가 웬만하면은 구입을 하세요 이런 말 하기는 좀 그런데 제가 잘 샀다 생각하는 것 중 하나예요, 이 카고박스가. 아, 맞다. 이 카고박스가 <clears throat> 뭐 의자도 되지만 저는 웬만하면 여러분들도 이거를 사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구입을 하셔서 고든밀러 전용으로 나온 상판이에요. 근데 이 상판이 뭐가 좋냐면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붙이면 테이블로도 사용할 수 있고, 아니면 나는 이렇게 싫어 하시는 분들은 빼셔서 <clears throat> 제 영상 보시면 많이 나오긴 했는데 이렇게 빼셔서요, 홈에 놓고 이런 식으로 사용해서 또 선반으로 사용도 가능한 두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이 고든밀러 전용 상판이. 나는 테이블이 큰 게 상관없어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해서 테이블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나는 이 위에 랜턴이나 뭐 캠핑용품 올려놓을 거야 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아, 어, 지금 땀이, 와, 나 이렇게 고생한다 진짜. 자, 여러분 어떠십니까? 뭐 마음에 드시나요?
좋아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추천해주고 싶은 캠핑 장비 카고박스에 대해서 보여드렸고요. 저는 기왕이면 뭐 칠십 리터를 추천을 합니다. 근데 오십 리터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길이가 긴 장비를 넣게 되면은 저는 오십 리터짜리보다 이렇게 칠십 리터짜리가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아, 그만 찍을게요. <laughs> 진짜 더워서 못 찍겠어. 자세한 스펙은 어, 제 영상 더보기란에 제가 자세하게 기입을 해 놓겠습니다. 이 정도 들어간다. 아, 이 칠십 리터 카고박스에 이, 이 정도 들어가는구나. 뭐 이 정도 들어가는구나. 뭐 이 정도만 알아두셔도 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생각은. 왜냐면 그 부피나 크기에 대한 좀 개념이 안 잡히니까 막연히 뭐 오십 리터야, 뭐 높이 몇 센치, 가로 몇 센치 이렇게 알려주는 것보다 이렇게 한번 제가 들어가는 물품들을 보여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장비들을 한번 대입해서 생각해 보시면 어? 난 저기에 이거 이거 놓으면 되겠다, 이렇게 아마 좀 감이 잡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이제 제가 뭐 해드릴 수 있는 건 다 보여드렸고, 자, 그럼 여기까지 동태눈으로 본 캠핑의 <laughs> 동태눈이었습니다. 열심히 일한 여자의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야, 뒷모습은 더 아름답구나. 근데 여기가 어딘지 궁금하시죠? 얘네 도대체 어디서 찍는 걸까? 근데 여기는 <laughs> 저희 깡구 회사의 전용 발코니입니다. 저희 깡구님이 그 회사, 이, 깡구님 회사님이죠? 회사님이래. <laughs> 이사님한테 허락을 받고 오늘 토요일날 이렇게 찍으러 왔어요. 흔쾌히 이사님께서 마음대로 촬영하라고 하셔갖고 이렇게 오늘 부랴부랴. 그리고 저희 집에서 깡구네 회사가 차로 한 칠 분? 한 오 분, 칠 분 거리예요. 그래서 시간 내서 왔는데 하, 너무 덥네요 진짜. 그래서 이 기회를 빌어서 저희 장소를 <laughs> 제공해 주신, 장소 협찬이죠. 장소 협찬해 주신 깡구님 회사 이사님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끝!